대구 시민과 함께 성장해온 대구국제공항. 이제 세계의 하늘로 비상할 준비를 시작합니다. 천구백육십일 년 개항 이후 그 어느 때보다 전성기를 맞이한 대구국제공항. 하지만 국제공항이라고 하기엔 너무나 취약한 시설들, 부족한 탑승시설, 비좁은 계류장, 작은 항공기만 운항할 수 있는 짧은 활주로. 그래서 대구국제공항을 이용하는 항공기는 여섯 시간 이내에 짧은 동남아 노선까지만 운항할 수 있었습니다. 더 큰 대구를 위한 새로운 공항이 필요합니다. 새롭게 건설되는 대구 경북 통합공항은 단순한 공항 건설의 차원을 넘어 배후 신도시, 지식기반 산업단지, 국제 비즈니스파크 등의 개발과 함께 우리 지역의 모든 도시를 글로벌 도시로 도약할 수 있게 할 것입니다. 그리고 지금의 대구국제공항 부지는 친환경 최첨단 미래복합신도시로 개발되어 팔공산, 금호강, 이시아폴리스, 신서혁신도시와 함께 대구의 미래를 선도하는 신성장 동력의 중심이 될 것입니다. 새로운 공항은 일자리를 만듭니다. 대구 경북 통합공항은 지역경제를 살립니다. 미래 백 년, 새로운 대구 경북을 위한 선택. 더 길어진 활주로를 따라 더 멀리 비상하는 대구 경북의 꿈. 대구 경북 통합공항이 우리 모두의 새로운 미래를 약속합니다.